X가 있는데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과 평행하대?
네.
아, 평행한 직선이 또 뭘 지난대?
A, 일.
A, 일을 지난대?
얘 접하고 얘에 평행한 직선이 얘를 지날 때 A를 구하는.
접하고, 그러니까 접선인데 얘하고 평행하다고.
네.
그럼 평행하다는 얘기에는 떠오르는 게 있어야지. 뭐가 떠올라?
기울기 같다.
기울기가 어떻다고? 기울기가 같다고. 만약에 수직이다 하면 떠오르는 게 또 있어야지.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일.
그래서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기울기 빨리 구하는 방법은 얘분의 얘한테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지.
네.
그럼 기울기가 얼마야?
삼분의 일.
기울기가 뭐라 했냐?
어, 아, 삼.
집중 안 할래?
실수, 실수.
기울기가 삼인 접선을 구하는 거야. 그럼 공식에다 집어넣자고. Y는 삼 엑스 플러스 삼분의 p가 사니까 삼분의 사네, 그치?
삼 엑스 삼분의 사. 네.
이게 접선인데 이게 어딜 지난다고?
A, 일을 지나.
A, 일을 지난다고? 얘가 A, 일을 지난다고. 지난다 하면 당연히 뭐 대입한 게 참이란 얘기지. 삼 에이 플러스 삼분의 사. 따라서 A는 얼마야?
삼분의 일. 아이, 개소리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
<laughs>
이상한데?
아,
뒤질래? 제대로 안 할래 너 진짜?
마이너스 구분의 일인가? 네.
어쨌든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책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도 구했네?
괜찮아요. 안 죽어 있어요. 네, 판별식 썼어요.
판별식 D를 이용했네.
네.
어, 판별식 D도 한번 이용해볼까? 그럼 기울기가 삼인 거니까 y는 삼 엑스 플러스 n이라고 놓고 얘하고 얘를 연립해서 판별식 D가 영이다를 이용해서 푸는 건데 이거는 하지 말기로 하자. <laughs> 알았어?
네.
어우, 밑에 수직인 것도 나오네. 그지?
네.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일.
너가 확인 체크를 풀어보세요.